오늘은 갓김치를 담아 볼게요. 먼저 갓을 절일 텐데요. 절인 물 비율은 십 대 일로 물을 넉넉히 잡아서 이렇게 자박하게 절여 줄게요. 한 1시간 정도 절여줍니다.
자, 갓김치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갓을 두 단을 샀는데요. 그래서 양념도 조금 들어갑니다. 양파 반쪽에, 자, 생강도 좀 많이 안 넣는 편이라서 요만한 거 하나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은 알이 좀 작은데 세 톨 정도 깠습니다. 풀을 한 컵 넣고 갈아줄 거예요. 갈아놓은 마늘 양파에 고춧가루를 두 컵 넣고요. 설탕, 설탕 한 스푼 넣었습니다. 그다음에 물엿을 두 큰술 넣을게요. 자, 매실액도 두 큰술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양념은 됐고요. 젓갈이 왜 안 들어가나 하실 텐데 젓갈은 제가 두 가지로 나눠서 담아 보려고 그래요. 너무 조금 사가지고 이것저것 해보려니까 그렇긴 한데 어느 젓갈이 맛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따로 담아볼까 합니다. 어느 김치에 어느 젓갈이 제일 맛있는지 다들 궁금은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새우젓이랑 멸치액젓을 가지고 반반씩 나눠서 해볼까 해요. 먼저 새우젓 두 큰술로 버무려 보겠습니다.
자, 씻어준 갓에 양념을 버무려 봅니다. 정말 살살 멈추면서 갓김치는 익어지면 사실 어떻게든 맛이 있더라고요. 갓만 좀 제대로 된 갓을 사시면, 재배, 하우스 재배한 갓은 노지 재배한 갓보다 약간 예, 갓의 특유의 톡 쏘는 맛이 덜하죠. 음, 너무 길게 부들부들하게 자란 갓이 하우스에서 자란 갓들이죠. 이번엔 멸치액젓 두 큰술 넣고 버무려 보겠습니다. 약간 단 듯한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하실 때 물엿이랑 매실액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단 게 좋아서. 다 버무려졌습니다.
두가지 젓갈의 맛으로 담아봤습니다. 이건 뒤에 맛평가를 해봐야죠.